우리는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세상에 나를 알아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 그렇죠? 누가 우리를 알아줘요? 어느 정도 이해는 해줄 수 있어도 사실 내 자신도 스스로를 알지 못하는데 누가 나를 그렇게 잘 알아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때때로 속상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 계세요. 세상에는 눈 뜨고 찾아보아도 없는 나를 아는 자. 그러나 오늘 불렀던 찬양처럼 측량할 수 없는 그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내 이름을 아시는 그 주님께서 나를 아시는데 어떤 걸 아실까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우리에게 두 가지 아시는 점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나의 잘못을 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는 생활하면서 점점 성화의 길로 가고 있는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또 넘어지고 실수하고 죄짓고 감추고 싶고 등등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받기도 하고 죄책감을 가지기도 하고 무엇인가 눌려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침체의 시간을 갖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것이 가득 우리를 갖다 누르고 있을 때에 오늘 본문은 거봐, 죄 졌으니까 그 죄책감 당연하지, 넌 혼 좀 나야 돼 하면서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9절부터 다시 보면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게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너무 흔들리지 말라는 것이에요. 죄 지은 거 회개해야지요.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끙끙 앓는 것, 그것은 성경적인 삶이 아닙니다. 너무 흔들거리지 말고 다시 일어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의 마음은 크시고 우리 주님은 모든 걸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 실수, 또 구원의 길을 간다 할지라도 넘어지는 것 너무너무 잘 아세요. 우리는 5분 뒤에 일을 갖다 어찌 알 수 있겠어요? 아니 1분 뒤에 일을 어찌 알 수 있겠어요? 스스로 일을 모르는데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시는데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과 잘못들 가운데 책망으로 계속 우리가 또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하자, 일어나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도 안 그랬습니까? 그 예수님과 다 부인을 세 번이나 했단 말이죠. 회개했어요.
스스로 용납이 안 돼요. 아무리 통곡했어도 용납이 안 되는 자기의 모습. 그래서 그는 어떻게 내가 제자의 길을 가겠는가? 내가 부름받은 사명이 있는데 무슨 면목으로 그 길을 가겠는가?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내가 그럴 수가 없지. 난 다시 옛길로 가고 말 거야. 고기 잡는 어부의 길을 갔을 때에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베드로야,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물음 앞에 주님 아시잖아요. 내가 주를 사랑하는 주님이 아시잖아요. 다시 사랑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요, 사랑이 회복되는 것이요, 사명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나의 잘못을 아시는 주님 앞에 주님 잘못했습니다 나가기만 하면 다시 일으켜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섬세하게 우리를 아시는가. 다윗은 시편 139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것이에요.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감춘 것과 우리의 온갖 것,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무엇을 품든지 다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 모든 것을 아시면서 우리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보담아 주시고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는 그 주님이신데, 우리의 잘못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도 아십니다. 끙끙거리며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 밤에 왜 잠을 못 이루는지, 왜 이리 저리 뒤척이고 있는 것인지 우리 주님은 아십니다. 나의 가느다란 신음소리, 그 신음소리도 주님께서는 왜 저렇게 끙끙거리는지를 알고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찬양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우리의 잘못도 아시고 우리의 형편도 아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의 잘못은 보담아 주시고 우리의 정말 처참한 형편 속에서는 찾아와 주셔서 보호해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십니다. 더 뜨거운 마음으로, 더 측은한 마음으로 우리를 알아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감추지 맙시다. 서러워하지 맙시다. 너무나도 놀라지 맙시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앞에 회개하기만 하면, 주 앞에 내놓기만 하면 나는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 보호받습니다. 다시 감싸임을 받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나의 잘못과 연약함을 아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나의 잘하는 것도 아십니다. 나의 선한 것, 나의 행실을, 귀한 행실을 알아주신다니까요. 본문 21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책망할 삶이 있기도 하고 점점 책망할 것이 없는 삶으로 나아가는 성화의 삶을 살기도 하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러한 삶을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마는 책망할 일이 없는 그야말로 아름다운 선행의 일들, 수고로운 일들, 주 앞에 충성한 일들 우리 주님께서는 아신다는 것이에요. 에베소 교회를 향한 계시록 2장의 주님의 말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니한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우리 주님은 알아주십니다. 우리의 수고를 알아주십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깜짝 놀라요. 아니, 생각도 안 하고 있는 그 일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 배고플 때 와서 먹여줬다? 나 추울 때 입혀줬다? 목마를 때 마시게 해줬다? 갇혀있을 때 찾아와 주었다? 하나도 생각 안 나는 거예요. 응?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언제? 아니야, 아니야. 네가 그렇게 했어. 우리는 우리조차도 잊어버린 그 일들을 주님께서는 다 기억해내세요. 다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도 놓치지 않고. 우리가 지난 10월을 지나지 않았습니까? 10월에도 얼마나 교회일들이 많았습니까? 지난 여름은 어땠고요? 올해는 어땠고요? 예수님 믿고 난 다음부터 얼마나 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까? 우리는 가물가물해요. 내가 올해 단기 선교 갔다 왔던가? 내가 바자에 나왔던가? 가물가물할 정도로 나는 잘 잊어버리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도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해 주십니다. 우리 북카페는 얼마나 아주 작은 것들이 오고 갑니까? 몇 전까지 오고 가는 그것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싸게 교인들이 이것을 누릴 수 있게 할까? 그런 마음으로. 근데 거기에는 수간자들이 있다고요. 그 1전 2전 가지고 수간자들이 있다니까요. 그것을 사올 때부터, 그것을 또 나눌 때부터 다 있어요. 또 그 자리에 함께하는 자들, 그것을 주님께서 다 기억하고 계세요. 하나하나 누가 이 물을 떠났는지 주님은 기억하고 계세요. 여기에 누가 이렇게 젖은 수건, 마른 그런 휴지를 갖다 놨는지 주님은 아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장식은 누가 있는지, 이 아름다운 찬양이 기억 나옵니까? 기도와 눈물과 헌신과 주님에 대한 사랑이 경찬의, 찬양의, 교사의 모든 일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일을 주님께서는 알아주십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는요, 그것을 알아주시는데 그것을 알아주시고 꼭 상을 주신다니까요. 내가 네게 줄 상이 있어 속히 오리라 말씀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수고에 대해서 갚아주시는 것이 있대요. 22절 말씀인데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함께 시작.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그 일들을 행하면 주님께서는 상을 주시는데 우리가 구하는 것을 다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행위를 보시고 잘했다 고개만 끄덕이는 것이 아니라 그날에 하늘의 권세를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수많은 것들로 채워주실 그 주님의 응답하심과 상 주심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 주님은 우리의 선행을 다 알아주십니다. 잊지 아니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은 선한 목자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 삯꾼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생명을 아끼지 않는 그 양들을 위한 선한 목자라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선한 목자와 양 관계 속에 어떠한 일이 있냐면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내 양을 알며 내 양은 나를 따르며. 다시 말씀드립니다. 양과 목자의 그 관계는 무엇이냐면 목자는 양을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으며 따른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잘 알아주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그의 음성을, 목자의 음성을 들으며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엉뚱한 소리 듣고 반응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는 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인 오는 소리 들으면 얼마나 반응이 멋있냐고요. 팔짝팔짝팔짝 뛰면서 그냥 어찌할 줄 모르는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 양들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면 반응이 있어야 될 텐데 무슨 음성을 들은 것인지 그냥 무덤, 무감각, 무덤덤하게 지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양이 진짜 목자의 음성을 들었다면 그 반응이, 그 모습이, 그 행동이 달라져야 되는 것이에요. 또 목자는 그 양들을 아는 것이에요. 처지와 형편을 아시는 것이에요. 근데 요한복음 10장만 선한 목자의 이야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유명한 시편 23편도 그 목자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요한복음 10장과 더불어 선한 목자에 대한 시편 23편의 이야기 잘 아시죠? 혹시 지금 이 구절을 보시면서 맞았는지 틀렸는지 좀 말씀해 주세요. 여호와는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잔이 넘치나이다. 맞아요? 틀려요? 왜 틀리죠? 그렇죠. 여기는 지금 뭐라고 그랬냐면 여호와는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잔이 넘치나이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시편 23편 1절과 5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정말 여호와는 나의 목자 맞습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까? 내 잔이 넘칩니까? 우리는 이렇게 나의 잔, 내게 내 잔이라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진짜로 목자이신 주님을 아느냐, 그 음성을 듣느냐, 그대로 따르느냐, 다른 문제예요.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잔이 넘쳐나이다. 술술술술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나의 목자 맞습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까? 그분 나를 채워주시는 그분 나의 목자 맞습니까? 내 잔은 넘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진정으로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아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십니다. 내 잔을 채워 주십니다. 우리가 그의 음성을 듣고 쫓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다 채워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알아주시고 상급 주시고 면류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멘. 모든 수고에 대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파송한 교회가 혹 몰라줄 때가 너무 많지요. 알마티의 김관중 선교사님, 얼마나 외로우십니까? 얼마나 힘이 드십니까? 선교비는 오는 것 같아도 따뜻한 마음이 오지 않는 것 같아서 얼마나 눈물 짓습니까?
캄보디아의 이일훈 선교사님, 박수영 선교사님, 기독교 학교를 세우느라고 허리가 어깨가 다 상한 그 모습을 보고 듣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아프십니까? 이번에도 우리가 가서 위로, 함께 동력, 함께 완공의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마는 떠나고 난 그 자리가 얼마나 쓸쓸하십니까? 잘 들지도 못했던, 그리고 영양도 없는 라면을 먹어가면서 케냐에서 키르기스탄까지 오가시며 선교회를 감당하시는 정기표 선교사님, 정경애 선교사님, 얼마나 어려우십니까? 파송한 교회는 잘 몰라줘도, 담임 목사는 몰라줘도, 당회가 이해하고 선교회가 이해하고 그 마음을 쏟아주려 할지라도 그 마음이 와닿지 못하는 거리가 있을 터인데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알아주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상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각처의 선교사님들이요, 모든 봉사자들이요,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아시니 그 아시는 주님 앞에서 낙심하지 말고 오늘도 걷고 또 걷고 주어진 모든 걸음걸음마다 믿음의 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걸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걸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시고 싶은 것이 있어요. 잘 아시는데 내가 이것은 꼭 알고 싶다 하는 게 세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믿음이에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가, 믿음이 충만한가를 좀 아시고 싶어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시고 싶은 것이 있어요. 다 알고 계신데, 잘한 건 못한 건 다 알고 계신데 정말 알고 싶은 게 있는데, 정말 너 사랑하니? 너 형제를 사랑하니? 사랑이 충만한지를 알고 싶어 하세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알고 싶은 것이 있으세요. 너 성령 충만하니? 성령 안에 거하니? 오늘 본문 23절 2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알고 싶은 것은 예수님을 잘 믿느냐, 믿음이 충만한가. 우리 주님이 알고 싶은 것은 형제를 사랑한가, 사랑 충만을 알고 싶으십니다. 우리 주님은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가, 그것을 알고 싶어 하십니다. 이 세 가지가 주님에게 알려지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일이에요. 우리가 가장 위대한 일이 무엇인가? 신앙생활 중에 가장 큰 일이 무엇인가? 가장 힘쓴 일이 무엇인가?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는 일을 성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다른 것을 잘해도 사랑이 없으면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느냐? 내가 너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을 알고 싶어 하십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알고 싶어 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매일매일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고 그렇게 그 모습을 보일 때 우리 주님이 내가 너를 아는데 너 성령 충만하더라. 참 기쁘다. 내가 너를 아는데 너는 성령 충만의 사람이야. 믿음 충만의 사람이야. 너는 사랑 충만의 사람이야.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이 넘치도다. 내가 매일 기쁘게 함께 찬양할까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저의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주의 영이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삽시다. 간구할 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인생길이 좁군요, 험하군요, 파도가 있군요. 주님께서 친히 걸으신 그 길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맛보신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 따라가는 이 길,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며 주의 음성을 잘 들으며 주께서 부으시는 성령으로 걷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퀸즈장로교회 제단 위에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심령들 예배하는 자리자리마다 다 성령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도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다민족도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든 가정 가정마다 성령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가장 잘 믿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믿는 일에 앞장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주여, 주를 믿나이다. 주를 믿나이다. 주를 믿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고, 그 모든 사랑의 싸움에서, 이 선한 싸움에서 사랑으로 모든 자를 품는 자가 되기를, 다른 것은 다 양보해도 됩니다. 사랑은 충만하고 사랑은 풍성하고 사랑은 다른 모든 것을 덮는 그런 사랑이 되도록 주여 제 속에서 사랑이 솟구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알고 싶어 한다니까요. 찾아보는데 없어. 잘못도 알고 잘한 것도 안다고 그랬는데, 잘못은 보이긴 하는데 잘한 것을 찾아보려니 너무나도 드문드문해. 야, 너가 지금 예수 믿고 나를 따라온 지가 지금 10년, 20년이다. 세례받은 지가 얼마나 되느냐?
그렇게 지금 그런 그 일들을 우리가 참으로 생각해 볼 때에 여러분들, 우리가 세례받은 그날이 우리가 영적으로 태어난 날이라면 얼마나 성장했습니까? 세례 받으신 지 몇 년 되셨습니까? 이번 달에 받으신 분도 계시잖아요. 지금 세례학습 다 문답이 진행되니까요. 여러분들은 그 이상 그 많은 세월을 세례자로서, 세례교인으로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점점점 주님께서 원하시고 알고 싶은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성도여, 우리 주님께서 아십니다. 아무것도 섭섭해하지 마시고 누가 몰라줘도 너무나도 그것을 그렇게 깊이 묵상하지 마시고 주님을 묵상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묵상하시기를, 나를 알아주시는 그 주님을 깊이 생각하시기를, 나의 연약함도 아시고 부족도 아시고 잘못도 아시고 죄악도 아시고 용서도 하시고 일으켜도 주시고 알아주시며 상도 준비해 주셨다가 주신다고 하신 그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나는 이제도 잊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